한 해에 출판되는 책 약 육천칠백여 권, 일 인당 연평균 독서량 약 아홉 권, 바쁜 일상 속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키고 마음을 살찌우는 소중한 책 한 권을 소개하는 삼십 일간의 대국민 독서문화 캠페인, 내 인생을 바꾼 한 권의 책 시작합니다. 그 첫 번째 주인공을 만나기 위해 제가 한 미술 전시회를 찾았는데요. 그곳에서 문화체육관광부 김종덕 장관을 만났습니다.
예.
홍익대학교 디자인학부 교수를 역임하고 영상, 광고, 게임 전문가로서 쌓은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문화가 있는 삶을 실현하고 있는 분이죠.
바쁘신데 책을 많이 읽으시는 편이세요?
아, 예전에야 뭐 제가 교수였었으니까 논문 쓰느라고 사실 책을 많이 읽었죠.
네네. 억지로 또 읽으신 면도 있으셨어요?
네, 읽어야 되고.
예.
네, 네. 소설 이런 건 잘 안 읽어요, 제가.
아, 그러세요? <laughs> 자, 그래서, 예.
<laughs> 오히려 만화책은 보죠.
아, 만화책 보세요?
네, 네, 네. 만화책은 좀 봅니다.
늘 책을 가까이 한다는 김종덕 장관이 꼽은 인생의 책은 어떤 걸까요?
헨리 데이비드 소로의 월든이라는 책입니다. 자연하고 접하게 만든 계기를 만들어준 책이에요.
대자연의 예찬과 문명사회에 대한 비판을 담은 고전 월든. 하버드 대학 졸업 후 목수로 일하던 소로우가 월든 호숫가에 통나무집을 짓고 살며 직접 경험한 것들을 기록한 책입니다.
굉장히 단순한데 굉장히 살고 싶어하는 삶, 현대인이 아, 나도 한 달만이라도 저렇게 살아봤으면 하는 그 삶의 모범 답안이 이 안에 있는 거예요. 이 책 읽고 난 다음에 제가 뭐 백두대간 종주도 했고 암벽도 하게 되고 뭐 이렇게 됐어요. 하여튼 이렇게 자연을
네.
영향을 많이 받으셨네요.
접하게 그렇게 됐죠.
월든은 김종덕 장관에게 바쁜 일상을 멈추고 자연으로 돌아가게 한 삶의 나침반이 됐습니다.
내가 숲속으로 들어간 것은 인생을 의도적으로 살아보기 위해서였다. 다시 말해서 인생의 본질적인 사실들만을 직면해 보려는 것이었으며 인생이 가르치는 바를 내가 배울 수 있는지 알아보고자 했던 것이며, 그래하여 마침내 죽음을 맞이했을 때 내가 헛된 삶을 살았구나 하고 깨닫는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였다.
음. 워낙 요즘 바쁘게 살고 또 뭐가 중요한지 놓치고 사는데 소박한 삶에 대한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책 특별히 좀 어떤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다 그런 분들 있으세요?
아, 삶에 지치신 분들?
<laughs> 그럼 저희 전 국민 다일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책은 가장 좋은 벗이자 스승이라고 하죠. 문화체육관광부 김종덕 장관에게 새로운 삶의 방식을 알려준 책 월든이었습니다.